지금까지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똥인지 된장인지 이제 분간이 되셨죠? 단언컨대 지금의 조합 집행부로는 절대 입주 불가합니다. 오직 입주 추진위만이 입주를 성사시킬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이미 협상은 다 되어 있습니다. 사천억 refinancing 해서 동원 유치권 풀고 허그 보증 끊고 입주합니다. 이 쉬운 걸 조합 집행부는 절대 못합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도 못할 겁니다. 왜냐? 바로 추매금하고 가압류 때문입니다. 제가 올해 사월에 그렇게 유튜브에서 떠들었습니다. 돈 내지 말라고, 못 찾는다고, 추매금 내지 말라고요. 추매금이 분양가에 포함되려 했다라고 하면 신탁계좌로 걷었어야 합니다. 아니면 일반 통장으로 걷어서 신주단지처럼 고이 모시고 있다가 그거를 입주할 때 임대차 계약하면서 신탁계좌로 넘겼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는 분양가에 포함되는 임대보증금으로 인정받을 수 있었죠. 임대차 계약을 하지 않은 상태로 돈을 다 써버렸기 때문에 임대보증금으로도 포함될 수도 없고 분양가에도 포함시킬 수 없는 금원이 돼버린 겁니다. 그게 아니면 걷질 말았어야지. 영수증 하나 안 써줬죠? 영수증 하나 안 쓰고 내 돈 오천만 원을 미쳤다고 일반 통장에 냅니까? 각서라도 하나 쓰던가. 에스크로 계좌라 안전하다? 웃기시네. 그거 사기꾼들이 늘상 하는 얘기잖아요. 레파토리. 결국 추매금은 조합 운영비로 내서 다 돈 다 써버린 겁니다. 그때 당시에 이놈들이 하루가 멀다 하고 전화해서 전화로 겁박하고 돈 안 내면 조합에서 제명시킨다. 명의 변경 안 해주고요. 협박이에요. 공갈입니다. 연체이자 이십 퍼센트 공문 받고 코웃음 쳤습니다. <laughs> 이야, 사채꾼들이야. 미쳐 돌아가는구나 라고 생각했죠. 그렇다면 왜 이들은 신탁통장이 아닌 일반 통장으로 돈을 걷었을까? 그건 바로 일반 통장으로 돈을 걷어야 십일억짜리 주식을 백사억으로 빼낼 수가 있으니까. 그게 아니라면 현대회계법인에서 십일억이라고 가치평가한 주식을 미쳤다고 백사억씩이나 책정해서 빼냈을까? 이자 내려고 어쩔 수 없었다? <laughs> 그 말을 믿어요? 그리고 동원건설 유치권이 입주 방해가 아닙니다. 모기지 대출은 유치권이 있어도 대출 가능하단 말이죠. 그런데 가압류 말소가 없으면 모기지 할아버지라도 대출 안 나옵니다. 뭐 전문 피엠사 백 군데를 돌아다녀 보세요. 그게 되나? 사천억이 아니라 팔천억이 나온다 해도 안 되는 겁니다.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압류 협상을 맞춰 놓은 입주 추진위만 입주를 성사시킬 수 있는 겁니다. 추매금 형사고소 및 반환 청구소송 시작합니다. 문용호가 멋대로 취하했던 금감원 수사도 다시 시작되었고요. 작년 시월 준공일로부터 일자별로 손해배상 청구 들어갑니다. 확실히 입추위에, 저희 입추위에 들어오신 분께는 확실한 혜택을 드릴 겁니다. 아래 링크 누르시면 입주추진위원회 단톡방 카톡으로 연결됩니다. 자, 똥인지 된장인지 분간이 돼야 되는 시간이 왔습니다. 이제 겨울인데 아파트 전부 동파되고 난리 날 겁니다. 다들 정신 차리세요. 지금 들어오는 속도로 봐서는 십이월에 임시총회 열고 죄합집행부 걷어내고 입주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실명방에서 닥치고 기다려라, 조합 사무실에다가 전화해라 라고 선동했던 것들, 이놈들이 제일 문제였던 겁니다. 자, 이제 입주하시자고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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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러분, 김병천 회장이 자기 식구들만 정조합원이고 우리는 조합원이 아니라 합니다. 우리의 권리를 찾아야 합니다. 여러분, 삼십만 원 내세요. 빨리 여러분.
조합원 돈 사백억을 걷어서 다 써버린 희대의 전세 사기극. 자, 과거로 돌아가서 시간대별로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센토피아 때 부도났던 사업은 김병천 시행사가 들어오면서 정상화되었습니다. 두산건설 육십억 위약금 주고 내보내고 동원건설 데리고 오고 피에프 이천팔백억 일으키고 하면서 사업이 정상 궤도에 진입했고 공사도 착착 진행되었습니다. 모든 게 정상이 되었으나 하이에나 같은 이들에게는 그저 먹잇감으로 보였을 겁니다. 그 시작은 미미했습니다. 조합원들의 권리를 되찾아야 한다며 돈 걷기 시작한 삼십만 원. 그러다 피거래 이슈가 터집니다. 임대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프리미엄이라고 하죠. 불법 피거래가 엄청나게 성행을 합니다. 피가 세상에 일억까지 붙어서 썼으니까요. 그래서 중구청의 민원이 폭발했죠. 임대 아파트인데 불법 피거래가 성행한다 해서 당시 중구청에서 공문이 내려옵니다. 불법 피거래 하지 말라고요. 그래서 당시 김병천 시행사 조합에서는 불법 피거래 하지 말라고 했죠. 여기서부터 저들 하이에나들이 들고 일어납니다. 김병천이 우리의 권리를 짓밟는다. 그래 삼십만 원씩 후원금을 걷자. 우리의 권리를 지켜나가자. 이러면서요. 그럼에도 삼십만 원 후원금 모금은 처음에는 지지부진했습니다. 지역주택조합이 아닌 엄연히 사업 시행사가 존재하는데 돈을 낼 턱이 있나. 그러니 이들은 돈 빼낼 구멍이 없으니 어떻게 해서든 돈 빼낼 구멍을 찾아야 했을 겁니다. 그러다 발견한 점이 바로 정관상에 있는 정조합원과 준조합원입니다. 입주하면 정조합원, 입주 전에는 준조합원, 만원 내면 예비조합원. 이거다! 자기들끼리 쾌재를 불렀을 겁니다. 이걸로 조합을 뺏어오자.
여러분, 김병천 회장이 자기 식구들만 정조합원이고 우리는 조합원이 아니라 합니다. 우리의 권리를 찾아야 합니다. 여러분, 삼십만 원 내세요. 빨리 여러분.
그렇게 조합을 뺏어왔고 권리위원장이었던 임철호와 기획국장 이동희는 직업이 있는 상황, 겸직을 못하죠. 그래서 직업 없이 놀고 있던 문영우, 이장호가 조합 이사로, 윤길중이 바지 이사장으로 들어가게 된 겁니다. 그러곤 본격적으로 돈 걷기 놀이를 시작합니다. 에, 변호사비하고 돈 나간 거 하고요. 먼저 돈을 낸 사람들의 살신성인이 없었다면 우리의 권리를 찾지 못했을 것이고 조합을 뺏어올 수 없었을 겁니다. 따라서 돈을 안 낸 사람들은 형평성을 고려하여 연체이자를 부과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김병천 회장이 간과한 부분, 그래 준공 떨어지면 그래도 입주 허겄지, 오판이죠. 저들은 처음서부터 입주할 생각이 없었고요. 김병천 회장의 모든 것을 빼앗을 생각이었습니다. 임대아파트는 준공 육 개월 전서부터 임대 분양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죠. 전 시행사는 당연히 대주단한테 이야기하고 운서역 앞에 동원건설하고 샘플하우스를 예쁘게 지었습니다. 저들 입장에선 큰일 난 겁니다. 발등에 불 떨어진 겁니다. 입주를 못하게 막아야 되는데 꼼짝없이 임대 공급하게 생겼으니까요.
아 어쩌지 어쩌지 아 몰라 이중분양이라 우겨. 어쩔 거요. 이중분양 아니여 이중분양. 우겨 우겨.
다시 한번 팩트를 정리하자면 우리는 지역주택조합이 아닙니다. 엄연히 시행사 사업자가 존재했고 조합원 우선 대상, 조합원 우선 대상 임대 공급을 할 수 있었는데 조합 스스로가 거부한 겁니다. 이중분양이라니 무식해도 정도가 있지, 조합원 우선 대상 임대 공급이 어떻게 이중분양이 됩니까? 기도 안 차죠? 이놈들 선동 하나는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그렇게 임대 분양을 못하고 준공이 납니다. 전 시행사는 허그 보증 삼천사백칠십억을 끊었죠.
아파트 가압류 걸고 김병천 말려 죽이자. 우리가 김병천 돈줄을 막았으니 알아서 우리한테 넘기고 떠날 것이요. 도화 누구나 집도 그냥 버리고 갔잖여. 계속 김병천 사기꾼으로 가스라이팅 하면서 돈 걷어. 삼십만 원 안 내? 연체로 때려. 그리고 돈 안 내면 명의 변경 해주지 마.
그래서 이것들이 준공 떨어지자마자 소유권 등기 이전 청구에 대한 가압류를 넣어버립니다. 김병천이 횡령했다 거짓말을 하면서요. 알고 한 거짓말은 무고죄가 되는 거 아시죠? 여기서 본격적으로 하나증권이 등장합니다. 우리 현장 이천팔백억 피에프 기표 낼 때까지만 해도 하나증권이었던 강성근이가 피엠으로 피엠사로 이름표 바꿔 끼고 하나증권에는 자기 부사수 서한서 있고 본격적으로 조합 임원놈들하고 합을 맞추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등장한 단어 단일 전세가 삼억 천오백. 이 삼억 천오백 역시 하나증권에서 결정한 금원입니다. 기준 전세가는 하나증권에서 결정하는 것이고 시행사 권한 자체가 아니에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거 봐라, 김병천 시행사가 단일 전세 아니라고 우리에게 사기쳤다. 사람들에게 돈 걷고 공매 넘겨서 김병천 시행사 날려버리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추가 매매 예약금이라 돈 걷자.
중도금 성격이라 하고 우리가 아파트를 지켜야 한다, 김병천을 물리쳐야 한다, 선동하자, 돈 안 내? 연체이자 이십 퍼센트 때리자. 그런데 전시행사에서 낸 공매금지 가처분이 법원에서 먹혀요. 생각도 못했던 겁니다. 시나리오가 박살이 난 겁니다. 공매 시나리오가 산산이 부서졌고 법원에서 나오면서 김병천 전 시행사에게 삼자 합의를 요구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증권, 전시행사, 조합이 입주를 하는 것으로 하는 합의서를 작성했고요. 그 다음 기습적으로 전시행사 주식을 사버립니다. 뒤통수를 쳐버린 거죠. 현대회계법인에서 십일억이라 가치평가한 주식을 백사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사오면서 지들끼리도 개싸움이 났었다고 하네요. 임철호 감사님의 감사 보고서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아니, 기업을 사는데 실사도 해보지 않고 등기부등본도 떼보지 않고 추매금을 사백억을 걷어서 멋대로 flex해버린 희대의 전세 사기 사건입니다. 그 중심에 부동산 투기 세력, 프리미엄 피거래 작전 세력들이 꽈리를 틀고 있는 희대의 전세 사기 사건. 그런데 말입니다. 이것들이 입주 못한다는 것을 알고서도 또 사람들을 선동질하고 있습니다. 단결하라, 우리는 하나다. 여기 시위에 동참하는 사람들은 이들의 범죄 행위를 동조하는 공범이 되는 것입니다. 비대위의 입주 방법이 있음에도 범죄자들, 데모꾼들 편에 서서 시위하는 사람들 벌 받겠죠? 벌 받아 마땅합니다. 그러고서 또 돈을 내라고 압박하고 강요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미친 인간들입니다. 당연히 법의 심판을 받아야죠.